안녕하세요. 현각입니다. 오늘은 그 현직 4선 구의원 사주에 대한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가 네 번의 그 구의원에 당선이 되었는데요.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경자, 병술, 갑오, 계유 이렇게 사주가 구성이 되어 있죠. 이 사주를 보면 제일 먼저 이 월을 봐야죠. 월이 술월입니다. 우리가 술월이면은 가을의 끝자락, 곧 해자축, 겨울로 가는 그 시기죠. 그래서 이 가을의 갑목이니까 아주 큰 나무죠. 가보니까 이미 성장이 끝난 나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는 태양이 비추고 있고 또한 이 경금 열매가 이렇게 맺혀 있는 상입니다. 이 상을 본다면 과수원에 낙엽은 다 떨어지고 잎은 다 떨어지고 경금 열매만 맺혀 있는 열매를 달고 있는 그런 상인데 태양이 비추고 있죠. 이 태양의 크기를 보면은 지지가 오술화국을 했어요. 오술화국을 해서 병화 태양이 굉장히 뜨겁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글자 계유와 경자를 보면 이거는 금수 기운이기 때문에 아주 차가운 것을 의미하죠. 즉 다시 말해서 열기와 차가움이 같이 있다. 즉 다시 말해서 밤낮의 기온 차이가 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가을의 그 열매는, 밤낮의 기온 차이가 심하면 심할수록 열매의 당도는 더 높아지죠. 즉 다시 말해서 아주 맛있는 과일을 달고 있는 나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이제 그 가을에 그 사과밭을 연상을 하게 되면 사과밭에 사과만 그 매달고 있는 그 나무, 그런 걸 보신 적이 있나요? 그와 같은 풍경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가을에 사과밭에 맛있는 사과, 그것도 당도가 높은 사과를 달고 있는 그런 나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 사주의 대운을 이렇게 쭉 보면 정해, 무자, 기축, 이때까지는 물론 가정환경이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아주 좋다라고 볼 수는 없죠. 여기 기축대운을 보겠습니다. 기축대운에 보면 요 갑목과 기토가 만나면은 갑기합이 되겠죠. 그러면은 갑기합으로 나무가 쓰러졌다. 그래서 이 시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22세부터 32세까지는 아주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2에 경인대운이 되게 되면 열매가 하나 또 들어오죠. 관이 들어오는 것이고, 또 지지가 인, 오술로 해서 열기가 강해지죠. 그래서 이때부터는 이 경금을 인오술로 재련을 해서 이 경금을 보석으로 만들 수 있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보석으로 경금을 재련해서 보석으로 만들게 되면 이때부터 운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때 뭐 사업을 했다면 아주 사업이 잘 되었을 것이고, 또한 직장 생활을 했다 하더라도 좋은 직장에서 능력 발휘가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2에 그 신묘대운이 되오는데, 신묘대운에는 신금이 옴으로 인해서 이 병화가 병신합을 하게 되죠. 병신함으로 인해서 이 갑목이 병화 태양으로 인해서 연에 있는 경금, 관을 잘 비추어서 관을 잘 비추어지던 병화가 병신합으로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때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다. 관에서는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죠. 그럼 이 사람이 그 구의원이 언제 되었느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42에는 대운이 구의원이 되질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알아봤더니 2006년에 구의원에 처음 당선이 됐어요. 그래서 이때가 신묘대운 병술년이죠. 그래서 병신합으로 묶여있던 것이 풀리는 47이죠. 여기가 47세가 되는 시기죠. 묘대운의 병술년의 병화가 더 하나 떠서 이 관을 잘 비추었기 때문에 이때 구의원이 됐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경금은 연이기 때문에 국가 자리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국가의 관을 잘 비추고 있는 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무난하게 구의원으로서 생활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 이분의 그 따님이 저한테 상담을 왔었는데, 따님한테 이렇게 물어봤더니 실질적으로 기축대운에 아버님이 좀 많이 어려움이 있었고, 이때 결혼을 했고, 축대운에 결혼을 했고, 그 다음에 32살부터 사업을 시작해서 중소기업 청장으로부터도 많은 상을 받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42에 당선이 안 되고 47이 당선이 됐을까를 지금 우리가 살펴보았죠. 이렇게 해서 당선이 된 것이다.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선출직 의원이 되었을까? 우리가 이제 국가 공무원 하면 선출직과 그 다음에 임명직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선출직은 여러 사람이 모여서 표를 준다든지, 그래서 인정을 해줌으로 인해서 당선이 되는 그 선출직 의원, 뭐 구의원, 시의원, 그리고 뭐 국회의원들이 이와 같이 선출직 의원이 되는 거고, 그 임명직 공무원은 뭐다? 임명직은 정부에서 임명을 하는 거죠. 국가공무원이라도 선출직 의원, 그 다음에 임명직 국가공무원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선출직 의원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으로부터 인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초두에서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 사주를 물상으로 표현을 한다면은 술월의 갑목이 아주 당도가 높은 열매를 맺고 있는, 즉 낙엽이 다 떨어지고 난 그 과수원의 물상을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얼마나 그림이 뭐 있습니까? 그렇죠? 그런 곳은 여러 사람들이 찾아와서 뭐 사진도 찍고 또 사과도 따먹고 이런 그 인기 있는 그런 사주를 가졌다. 이렇게 해서 여기 인기 있는 사주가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모임으로 인해서 더 인기를 끌게 되죠. 그래서 당연히 선출직에 당선이 됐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와 같은 그 통변은 정통명리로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으로 볼 수가 있죠. 만약에 이 사주가 구의원이 아닌 시의원 또는 국회의원이 되려면은 요 사주의 시가 계유시인데, 계유시보다는 한 2시간 전에 태어나게 되면은 2시간 전에 태어나게 되면은 이게 임신시가 되죠. 그래서 제가 사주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경자, 병술, 갑오, 임신 이렇게 사주를 만들 수가 있죠. 이 사주를 한번 본다면은 요렇게 가운데 목화로 구성이 되어 있죠. 병, 오술로 해서. 그래서 이거는 화기운이 강하죠. 그 다음에 여기에 경자, 임신 해서 이 임수는 큰 물이죠. 이 계수보다는, 여기에 있는 계수보다는 임수가 훨씬 큰 물이고, 그 다음에 요 신금이 여기 연에 있는 자와 해서 요렇게 신자로 끌어오게 되죠. 그래서 신자 반합을 이루게 되죠. 그래서 금생수 받은 물이, 여기도 금생수 받은 물이 굉장히 맑은 물이다. 막 솟아나는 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솟아나는 물은 맑은 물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솟아나는 샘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금수의 기운과 목화의 기운의 세력이 어때요? 대동소이하죠. 이런 사주를 우리는 수화기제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사주보다는 이 사주가 훨씬 더 그릇이 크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2시간 전에 태어났더라면 구의원이 아닌 뭐 시의원, 더 나아가서 국회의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20년이니까 2년 후인 2022년에 제9대 구의원이 또 있겠죠. 선거가. 그때 지금 현재 경자신축 임인년이 되겠죠. 자, 임인년에 다시 구의원 선거에 나온다면 당선이 될까 하는 것은 강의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